지마요 화랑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짧은 거세 편입니다. 음식 평론 중인 남자 전화가 걸려 오는데 위층 사람이었습니다. 층간 소음에 이어 직접 내려와서 작업을 방해하는데요. 그건 바로 위층의 여자 이 남자에게 푹 빠진거죠 t I can't? I can't. You're destroying me piecemeal. It's because you live in a country. It's b e you o u n t r y t s e a y l i v n a c o b e o u t r i t b a y v e in a c t i c o u l e a n t It's e s e o u e i a t y i e l y b e c l i n a c o u n t b e c e o l i o u a l e n a r s e s you a n t s a y i n a c o u n b e e y e i o u s e s o m e i a o n y i e c l b e c e y o l e i s a n a n t e c s o u e o n t 그리고, 개수작을 부려봤지만, 의림도 없었죠. 그때 싱크대에서 발견된 쬐깐둥이 거미. 물로 처리하긴 했지만, 그는 사실 거미 공포증 보유자. 그런데, 물소리와 함께 또 거미가 등장합니다. 마침 찾아온 옆집 수리기사 거미 얘기를 해보는데요 역시나 별일 아니란 듯한 반응 t 거미가 나올 리도 없으니 호들갑좀 떨지 말랍니다 이쯤 되면 아시겠지만 아주 예민한 성격이었죠 그런데 방에서 나는 소리. 그리고 대왕 거미 등장. 기절 안한게 다행인 그는 관리인을 찾아가지만 당연히 문전박대를 당했죠. 저런 4X라지 거미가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기 시작한 월터. 오죽 무서웠으면 위집 집착녀를 찾아갑니다. 뜻밖에오부탄 시간이 돼 버린 둘. 쫄리는 상황인지라 마음에 없는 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거미 사태를 털어놓는데요. 그녀는 그렇게 큰 거미는 알려진 적이 없으니 실제하지 않는다는 반응, 그리고 그녀의 반격이 이어집니다. 심지어 '나가달라'는 요구까지 아주 더러워서 나가려고는 했지만, 무서웠던 그는 딱 그냥 확인만 좀 해달라고 했죠. 그렇게 아래층을 둘러보는 여자 대왕 거미가 나왔다는 침실 체크 후엔 장난삼아 그를 가둡니다 자신이 상처 입었다며 한번 당해보라는 그녀 그런데 방 안에는 거미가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없었을까요? 수업이 끝나 집에 가는 소년들 동네 괴팍한 할아버지를 마주쳤는데요 왜 때문인지 와 보랍니다 미쳤다는 소문까지 도는지라 갈등되는 순간 친구의 도발에 못 참고 허세를 부리게 됐죠. 뭔 소리를 하려는 걸까? 엄청 깜놀할 거를 알려준다는데 동네의 어떤 장소 거길 깊이 파보라는 거였죠. 그 안에 뭔가가 있다는 이야기. 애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그냥 놀리려고 헛소리한 거다라는 의견. 하지만 직접 들은 크리스는 안에 돈이 있을 거라는 희망 회로를 돌렸죠. 사실 진짜 돈다발이 가득 있으면 뭐 미스터 비스튼의 할아버지냐 싶은 생각도 들지만 속는 셈치고 땅을 파보기로 정했습니다 그렇게 무슨 보물 찾듯이 미션 장소를 따라간 크리스 바로 여길 파면 완전 초대박지전 지대 깜놀할 것이 들어있다는 것 아주 혹시나 콩고물이 떨어질까 시큰둥하던 요 놈마저 가담하는데요 그렇게 이어지는 삽집 결국 아무것도 안 나온다며 참다못한 둘은 가버립니다 하지만 믿음이 부족한 바보들 같으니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했던가요? 뚝심있게 더 파내려간 크리스 그때 삽 끝에 느껴진 감촉 드디어 큰 금고를 발견합니다 그 안에서 나온 건 정원이 예쁜 주택 그리고 할머니 고급 차량이 들어오는데요. 바로 이 주변 일대를 싸그리 매입한 건설사의 대표. 거대한 부지 가운데 딱 하나 남은 이 집이 문제였던 겁니다. 평생 살아온 집인지라 나갈 마음이 없다는 건데 본의 아니게 알박기처럼 돼 버린 거였죠. Isn't it a lovely day? 건설사 대표가 직접 설득에 나섭니다. 하지만 이 집과 평생 살아온 그녀, 인생과 추억이 녹아있는 여기에서 생을 마감하고 싶은 겁니다. 반면 모르겠고 얼마면 되겠네 하는 대표. 할머니는 거절과 동시에 정원 자랑을 시작합니다. 텃밭에 온갖 작물과 잘 자란 꽃들, 열심히 가꾼 것들을 소개하는데, 본인이 심으면 기똥차게 자라난다는 겁니다. 이런 쓸데없는 대화에 허파가 디비지는 대표. 말 그대로 완전 개꿀인데, 도대체 왜안 파냐는 거죠? 앵무새 같은 대화 끝에 결렬된 협상. 대표는 일단 퇴각하는데요. Your name is. Never mind. 은밀하게 히트맨을 고용해 처리를 맡깁니다. 그리고 얼마 후, 출동한 경찰. 할머니의 비명소리가 들렸답니다. 난장판이 된집 안에서 발견된 피 묻은 도끼. 그때 뜻밖에도 정원에서 발견된 할머니. 도끼에 손을 다친 와중에도 텃밭을 가꾸던 겁니다. 정말 대단한 식물 사랑이 아닐 수 없는데. 아무튼 병원으로 호송 문대는 와중에도 정원 자랑이 끝없이 이어지네요 그러나 곧 숨을 거둔 할머니 멀쩡해 보였지만 사실 심각했던 겁니다 그 시각 드디어 이 땅을 꿀꺽했다는 성취감을 느끼는 대표 역시 꼬리 자르기는 패시브군요 그때 꿈틀대는 텃밭에서 기어나온 할머니 그녀는 자신의 잘린 손가락을 땅에 심었던 것 대표는 미쳐버렸다고 합니다 1971년 심야의 화랑 시즌 2의 3편이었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들. 마지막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끝이야! 라는 절묘한 마무리가 바로 미스터리 드라마의 묘미겠죠. 먼저 첫 번째 에피소드 공포증. 위집 여자의 집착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인지 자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거미란 존재가 나타나고 결국 그것에 잡아먹히는 걸로 추측되는 엔딩. 하지만 남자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건지 좀 애매한 구석이 있죠. 남녀를 불문하고 과도한 집착과 스토킹 행위는 범죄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깜짝 선물 편 멀쩡히 지나가는 애들한테 괜히 이상한 소리를 한 남자 돈이라도 들어있을까 했지만 이게 웬걸 아저씨가 거기서 왜 나오시죠 하긴 뭐 깜놀하게 해준다고 했으니 거짓말은 아니긴 했습니다 문제는 땅굴이라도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닌 이상 그 안에서 나왔다는 건 초자연적인 존재이거나 꼬마의 아슈발 꿈 정도겠죠 암튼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제시할 땐두번세번 번 의심하라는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이 에피소드에서 정체모를 괴상한 할아버지 역할을 배우는 존 캐러딘 미드 쿵푸와 영화 킬빌로 유명한 데이빗 캐러딘의 아버지입니다. 1930년부터 무려 300편이 넘는 작품에 출연했는데요. 우리 채널에서 다뤘던 작품으로는 늑대인간 영화 하울링에서 마을 장로 중 한명이었습니다. 세번째 에피소드인 초록손편 정원 딸린 집의 할머니 이야기였죠. 배우자와의 추억이 담긴 집이 본의 아니게 부동산 알바키처럼된 상황은 픽사 영화 업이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무엇이든 심으면 잘 키워내는 능력을 가진 그녀. 심지어 본인조차도 재배해내고 말았습니다. 손가락을 심어 완전한 몸이 었다니 다섯 손가락을 각각 심었다면 걸그룹도 뚝딱 결성할 수 있었겠죠. 이 할머니의 식물 사랑이 비전의 결과일지, 그 집의 토양이 마력을 가진 것일지 정말 기묘하죠. 이 땅에서 부활한 할머니 배우는 엘사 렌체스터. 예전에 아주 상징적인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1935년작 프랑켄슈타인의 신부에 나오는 인물인데요. 요 흰색 브릿지 머리 누군가에게 소중한 것 멋대로 그걸 평가절하했다간 백발광인이 될수 있다는 따끔한 교훈을 주는 에피소드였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주는 크리스마스 특집 미스터리입니다. 안녕!